2019학년도 수능 물리학 1 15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 가는 균일한 자기장이 수직으로 통과하는 종이면에 원형 도선이 고정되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가의 자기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입니다. 그렇죠? 자기장 영역의 자기장의 세기가 처음에는 자기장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러다 점점 증가하고 일정하고 감소하다가 반대 방향으로 증가하고 일정하고 뭐 이런 거죠. 그리고 T1일 때 이 시점이죠. 원형 도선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이 시계 방향입니다. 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네요. 자, 지금 이 자기장 영역에 수직으로 뚫고 들어가는 자기장이 늘어나는지 처음 시점에, 그 다음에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늘어나는지는 우리는 몰라요. 그런데 지금 T1 시점에 어쨌든 이 자기장 영역에 자기장이 생길 때 이 도선 입장에서는 단면에 생기는 자기장이 만들어지는 걸 방해하는 거, 이게 전자기 유도죠. 그 방향으로 이 전선은 그 방향으로 자기력선을 만들면서 전류가 흘러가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결과를 먼저 보면 지금 T1이라는 시점에서 이 전선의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렀다는 얘기는 손가락, 오른손 손가락 써보면 되죠. 그러면 이 전선이 만드는 자기장의 방향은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만들었다는 얘기거든요. 이해되나요? 그 이유는 바로 뭐냐? 바로 이 자기장 영역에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얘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얘는 이 자기장 영역에서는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걸 상쇄시켜주기 위해서 전선 입장에서는 뚫고 들어가는 걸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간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이제 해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녹색으로 표시한 게 외부 자기장의 변화를 지금 나타낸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바로 이 도선이 만드는 자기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걸 위에다가 지금 이 구간, 첫 번째 구간, 구간을 나눠 놓고 선생님이 표시를 할게요. 첫 번째 구간, 그 다음에 두 번째 구간, 그 다음에 세 번째 구간, 네 번째 구간, 그 다음 구간, 뭐 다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네 번째 구간까지만 보면 되거든요. 여기서는 어차피 자기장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첫 번째 구간에 자기장이, 외부 자기장이 점점 증가하는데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증가한다라는 걸 이제 위에다 표시를 해볼게요. 아, 지금 첫 번째 구간에서는 여기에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지면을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잘 안 보이나요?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구간에서 도선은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류의 방향은 문제에 제시된 것처럼 시계 방향이 됩니다. 이렇게 이해되죠? 자, 이제 두 번째 구간에서는 결국은 뚫고 나오는 자기장이 증가하면서 이제 일정해진다는 얘기는 자기력선의 변화가 이제 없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굳이 볼 필요 없죠. 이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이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유도전류 흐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구간 T2가 걸쳐 있는 거죠. 자, 세 번째 구간에서는 뚫고 나오는 방향으로 외부 자기장이 증가하다가 일정했었는데 이제 감소한다 그 뜻이거든요. 그럼 얘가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얘는 그걸 막기 위해서 이제 스스로 또 들어가는 걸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이때는 도선 입장에서는 뚫고 들어가는 걸 만들어야 되고요. 당연히 이때는 그럼 시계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자, 여기에서 이제 자기장의 세기가 또 증가하는데 이 자기장은 이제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증가한다라는 의미죠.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역시 이 도선 입장에서는 그걸 막기 위해서 계속 뚫고 나오는 걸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지금 사분면이 바뀌어도 이 기울기가 일정하면 계속해서 여기에 유도전류가 똑같이 흐릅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구간에서는 뭐 마지막 구간 여기긴 한데요. 지금 여기는 자속의 변화가 변화는 똑같지만 시간이 얘가 더 길기 때문에 얘가 더 급격하게 자기력선 유도전류가 흐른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건 물어볼 것 같은데 그거는 굳이 B를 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때도 전류는 흐르지 않겠죠. 지금 결국은 이 문제거든요. 자, 그러면 지문을 바로 해석을 해볼게요. 기역 T2일 때, T2일 때 유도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입니다. 아니죠? 반시계였죠. T2일 때 반시계 방향이었다라는 거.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니은 T3일 때, 자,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력선이 증가했지만 그 상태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유도전류 절대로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때, 근데 자기장의 방향 물어봤죠? 이 자기장 영역이 만든 자기장의 방향, 아까 요거였죠? T2일 때는 결국 뚫고 들어가는 방향으로 점점 늘어나다가 T2가 될 때까지는 T2 시점에 포함되는 구간에서는 얘가 일정하게 존재하는 거죠. 어쨌든 뚫고 들어가는 방향이라는 거. 그래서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이 아니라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되는 거죠. 외부 자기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디귿 유도전류의 세기는 아까도 얘기했죠? 기울기가 완만한 것보다는 급한 게 더 세기 때문에 T2일 때가 T4일 때보다 작다. 맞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2번 디귿이 되겠네요.